내가 가만히 보고 있잖아? 어? 그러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이런 거 안 누르고 얌체같이 보는 사람이 있어. 어? 그러니까 너가 더치페이 이 문제는 진짜 옛날부터 끝나지를 않아. 끝나지를. 그리고 이제 뭐 인터넷, 특히 요즘 유튜브에서 또 더치페이 문제가 많더라고. 그러면 또 그 안에서 지들끼리 막 싸워. 이런 거를 보고 있으면은 이것만큼 조회수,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 빨아먹기. 근데 나는 생각만큼 빨리진 않더라. 내가 내 영상에서 누누이 얘기하지. 몇 번을 얘기하니. No money, no honey. 애초에 내가 돈이 많거나 내 여자친구가 돈이 많잖아. 이거는 싸울 문제가 아니야. 어? 내가 내 영상 첫 부분부터 계속 언급하잖아. 돈, 돈, 돈. 그렇잖아. 어? 내가 돈이 많아. 그래서 어디 데이트를 갔어, 여자랑. 내가 돈 갖다 싸우겠니? 내가 걔한테 왜 돈 안 내세요? 이럴 것 같아? 응? 그리고 똑같아. 여자가 돈이 많잖아. 이런 걸로 안 싸워. 또 여기 있다 보면은 들리는 얘기가 많아. 특히 중국 여자에 대해서. 돈 많은 중국 여자에 대해서 들리는 게 많거든. 들어보면은 돈 진짜 많은 중국 여자가 한국 남자애를 만났는데 얘 무슨 뭐 학비 대주고 차 사주고 용돈 주고, 이건 뭐 남자 여자 할 게 없다니까, 돈이 많으면은. 그래서 내가 또 영상 첫 부분부터 계속 얘기하잖아. 저는 신데렐라가 되고 싶어요. 너를 위해서 내가 중국어를 배울게. 니하오, 셰셰. 그리고 이제 내 주변에 잘 사귀고 있는 커플들 보지. 얘네들은 더치페이 이런 개념이 아예 없어. 그냥 여자애도 자기가 사고 싶으면 사고 남자애도 사고 싶으면 사고. 이 보면은 이 더치페이 문제로 싸우는 커플들은 사실상 좀 문제가 많지. 응? 내 생각에는 이거는 뭐 티비 혹은 이제 인터넷 문제야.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상 나는 이 더치페이에 대해 싸우는 것도 다 내가 인터넷으로 본 거거든. 그럼 이제 어떤 사람이 인터넷에다가, 아, 제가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갔어요. 데이트를 갔는데요, 택시를 탔어요. 택시비 제가 냈고요. 밥을 먹으러 갔어요. 밥값 제가 냈고요. 그 다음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영화값 제가 냈습니다. 팝콘은 살 줄 알았어요. 팝콘 제가 샀어요. 그리고 또 무슨 뭐 후식으로 뭘 먹으러 갔는데 커피 살 줄 알았는데 안 사네요. 제가 샀습니다. 물론 한 명 혹은 두 명, 뭐 세 명까지 그럴 수 있겠지. 그런 여자가 있을 수도 있을 거야. 데이트 나가면 돈 한 푼도 안 내는 여자가. 근데 그런 두세 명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여자가 김치녀가 됐어. 아, 왜냐하면은 내 주위에는 더치페이로 싸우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그리고 알다시피 이런 경우도 있어. 남자랑 여자랑 데이트를 나가잖아. 여자애가 다 쏘는 경우도 있어. 택시비, 무슨 밥값, 영화, 팝콘, 뭐 후식 다 쏴.
그러니까 내 생각은 그래. 애초에 어떤 커플이 있어. 근데 이 커플이 돈 문제로 싸운다. 그냥 안 만나는 게 나아. 어? 뭐하러 만나? 어? 남자건 여자건 자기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한테 뭘 사주는 게 아깝다는 거 아니야. 뭐하러 만나? 또 얘기할게. 내 주변에서 잘 되고 있는 커플들은 이 더치페이 문제로 싸우지를 않아, 애초에. 어? 그러니까 본인이 혹시 무슨 이 더치페이로 문제가 있다, 잘 생각해봐. 어? 나 같으면은 그렇게 매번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데이트 나가면서 그런 걸로 싸울 바에는 차라리 그냥 집에서 혼자 딸이나 치는 아름다운 솔로가 훨씬 나아. 그렇게 싸울 바에는 그냥 아름다운 솔로가 훨씬 낫다고. 그리고 또 인터넷 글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있어. 아, 외국은 어 남자 여자 그런 거 없이 무조건 하프 하프 반반 낸다더라. 어? 무조건 남자만 내지 않고 여자도 돈을 낸다. 내가 전에 얘기했지. 사람 사는 세상 똑같다. 나는 심지어 가게에 같이 일하는 레즈비언한테 물어봤거든. 너는 데이트하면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얘가 뭐라 그래? Hey, when you go on date, do you pay for your girlfriend or you guys Dutch pay, Dutch pay?
Yeah, I gonna pay everything.
You pay for everything your girlfriend.
Yes, right.
Good.
I gonna support her.
Oh wow.
Yeah.
이 친구는 이제 지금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랑 칠 년인가 팔 년째거든. 그 칠, 팔 년 동안 같이 살면서 방값, 밥값 이걸 그냥 혼자 자기가 다 낸대. 그래서 이제 내가 문득 궁금한 거야. 아, 그러면은 이렇게 레즈비언 커플이 있으면은 너처럼 이렇게 남자 역할이라 그래야 되나? 어? 뭐라 그래야 돼? 그냥 남자 역할? Top? Bottom? Top이라 그래야 돼? 뭐라 그러지? 애매하네? 아, tomboy라 그랬다. Tomboy. 원래 이렇게 여자애인데 머리를 이렇게 남자처럼 자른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을 tomboy라 그래. 그래서 내가 문득 궁금한 거야. 아, 그러면은 이렇게 레즈비언 커플이 있으면은 보통 이렇게 tomboy인 애들이 너처럼 다 pay하냐, 더치페이 안 하고. 그러니까 얘가 하는 말이 자기 주위에도 레즈비언 커플들이 많은데 어떤 커플들은 이렇게 커플 통장을 만들어 갖고 거기다 돈을 같이 넣어서 쓰고, 어떤 커플들은 반반 내고, 또 어떤 커플들은 또 이렇게 tomboy 아닌 애가 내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레즈비언 커플도 그냥 일반 커플들이랑 똑같아. 결론은 뭐야? 사람 사는 세상 똑같다. 그리고 이제 가게에서 같이 일하는 백인 호주 사장 데미한테도 물어봤지. Demi, when you go out to dinner, do you split the bill?
No. I pay or he pays. In all honesty, I probably pay more, but that's because I'm his sugar mama.
사실 얘를 기준으로 잡으면 안 돼. 얘는 그냥 좀, 좀 달라. 얘가 그냥 다른 애야. 얘가 지금 남친 말고 전 남친이 있었는데 전 남친이랑 오 년을 사귀었대. 오 년을. 어? 그래서 내가 야, 오 년 사귀었는데 왜 헤어졌냐고 물어보니까 남자애가 일이 없고 자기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밥 먹으러 가거나 뭐 데이트를 가지 계속 데미가 돈을 낸 거야. 데미가 만날 때마다 뭐 돈 내고 용돈 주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얘 엄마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야. 그래서 헤어졌대. No money, no honey. 그래서 내가 아, 야, 아, 너 말고 너는 좀 이상하고 그 네가 생각했을 때 호주 여자, 호주 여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이 더치페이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는 말이 호주 여자들은 그 뭐랄까 좀 남자가 좀 더 냈으면 하는 그런 생각 가지고 있다 하더라고. 근데 카페에서 일하고 있다 보면은 이 남자랑 여자랑 같이 오거든. 뭐 그게 커플인지 친구인지 모르는데 여자들도 많이 pay해. 남자들도 pay하고. 아, 똑같아. 어? 그리고 얼마 전에 가게에 웨이트레스가 새로 들어왔는데 어머, 얘는 양성애자네? 그래서 데미가 물어봤대. 야, 그러면 너 여자애랑 데이트할 때는 어떻게 하냐니까 여자애랑 할 때는 이렇게 반반, 어? 딱 반반 더치페이 하는데 남자애랑 데이트를 가잖아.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되게 fancy한 데 있지, 좀 비싼데. 그러면 남자애가 내고 그냥 뭐 일반 레스토랑, 어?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곳, 그런 곳은 자기도 반반 내거나 아니면 자기가 그냥 산대. 근데 이 양성애자 이 여자의 한 명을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되는 거야. 분명히 다른 양성애자는 뭐 예를 들어서 자기가 여자애를 만나면 자기가 다 낸다든지 아니면 뭐 남자애를 만나도 자기가 다 낸다든지 그런 애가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수많은 양성애자, 수많은 레즈비언 다 달라. 어? 그리고 그냥 여유 있는 쪽이 더 내는 거야. 심지어 내 친구 안 있지, 안? 그 남자친구 부자인 걔는 데이트 가잖아. 걔는 돈 한 푼 안 써. 근데 걔네들은 절대 안 싸워. 왜? 남자가 돈이 많거든. 애초에 돈 문제야, 돈 문제. 돈이 있냐 없냐. 응? 또 얘기할게. 그리고 진짜 혹시 이제 여자애 중에 아, 난 돈 절대 한 푼도 안 쓸 거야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은 사실상 있잖아, 그냥 저기 어디야, 그 아프리카에 있는 무슨 원시인들 사는 곳 있지, 그런 곳을 가는 게 맞다고 봐. 왜냐면은 그 옛날 원시 시대에는 있잖아, 그 남자애들이 사냥을 해와. 어? 음식을 가져와. 그래서 이 여자애한테 줘. 어, 어, 토끼, 어, 어, 돼지 이렇게 주잖아. 그러면 여자애가 어, 어, 토끼, 어, 돼지 그거 먹고 어, 어, 쟤 사냥 잘한다. 쟤랑 어, 쟤, 어, 쟤 내 남편. 근데 지금에 와서는 남자만 사냥하는 게 아니지. 여자도 사냥하지. 그러면은 너도 알 거 아니야, 지금 네 남자친구의 경제 상황을. 그러니까 봤을 때 얘가 좀 힘든 것 같다. 그럼 좀 내주고, 어? 그렇게 해. 그리고 이제 그 남자들 중에 아, 한국 여자는 진짜 더치페이 안 한다 이런 생각 갖고 있잖아. 그 고정관념을 버려. 어? 그 가만 보면은 한국 여자애들이 웬만한 다른 외국인들보다 돈 더 많이 내. 더치페이 훨씬 많이 해. 보면은. 음. 그러니까 또 내 영상을 쭉 봐온 사람들은 알지만 결론은 주치를 해라. 어? 주치, 주치를 해라. 주치를 해서 돈을 벌어라. 어? 그냥 아름다운 솔로가 돼. 나쁘지 않아. 어? 주치를 해도 만날 시간 충분히 있어. 충분히. 그냥 난 지금 없을 뿐이야.
어? 왜냐면 나는 이제 어, 유튜브도 해야 되니까. 어? 나는 시간이 없어. 어? 내가 이 얼굴 때문에 못 사귀는 것 같아? 어? 씨발 그런가? 아무튼, 응? 주치를 해. 어? 돈이 있으면 애초에 안 싸워, 애초에. 응? 나는 그냥 그런 남자가 되고 싶어. 이상순 같은 남자, 이효리 같은 여자가 나를 좀 채갔으면 좋겠어. 아, 힘들다. 삶이 너무 힘들어.